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같이 좀 볼건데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지금 당연히 물려계신 분들도 계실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차트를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? 자 지금 이 정도 파동 정도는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 왜냐 지금 세력정보가 발행이 됐습니다 보이시죠? VIP 고래들 대상으로 발행되는거고 9페이지 정도 분량 됩니다 이게 발행이 됐다 라는 것만으로도 뭡니까? 펌핑을 하겠다는 거죠. 펌핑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장담할 수 있는데 초등학생이나 나이 드신 어르신한테 이거 쥐여주고 매매하라 그래도 저는 최소 20배 봅니다. 20배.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왜 확인을 안 해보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 제가 돈을 달라 그러는 것도 아니고. 뭐 어쨌든 보통 펌핑이 좀 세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바로 내리꽂으니까 팔지를 못하잖아요. 솔직히 물리기 바쁘죠. 근데 이 세력이라는 애들이 자기네들 사고 파는 일정이랑 금액대가 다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그 가격대, 시간대에다가 그냥 이렇게 걸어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체결되면 그냥 그걸로 끝인 거죠. 여기 적혀 있는 이 매뉴얼대로만 하는 게 그게 매매 잘한다는 얘기 듣는 겁니다. 최근 들어서 비트가 계속 크게 크게 움직이고 있다 하더라도 우선은 다 멈춰 두시고 이 정보 먼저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근데 이걸 보더라도 중요한 게 뭐냐면. 발 뒤꿈치 각질에서 잡고 정수리에 판다. 이건 불가능한 겁니다. 얘네도 그렇게 못 먹어요. 왜못 먹죠? 자. 여기까지 펌핑을 한다고 쳐도 이거 지켜보고 있던 개미들이 안 들러붙습니까? 무조건 들러붙는다고요. 들러붙으면 어떻게 돼요? 100% 오버슈팅 나오게 돼 있어요. 근데 얘네가 얼마나 들러붙을 줄 알고 이 폭까지 계산해서 펌핑을 한다. 계산 못 해요, 이거. 말이 안 됩니다. 이건 무슨 말인지는 이해되시죠. 그러니까 얘네들도 자기네들 금액대폭 정해 놓고 그 안에서 펌핑 한다고요, 정확하게. 제가 이 영상 내리기 전까지는 이 정보 그냥 다 알려 드릴 거니까 우리는 그 가격대에다가 매수 매도만 걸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. 이게 다 일정 맞춰서 진행을 하는 건데 그 일정 잡혔다고 알려 드리는 거니까 내용 확인 한번 해 보세요. 자, 여기 제 개인 번호. 010-2957-8563으로 행운의 숫자 7 포함해서 앞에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놓겠습니다. 자, 010-2957-8563으로 문자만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이번 정보 같은 경우에 안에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간이 굉장히 길게 잡혀 있어요. 펌핑 일정이. 그 안에서 급등락이 굉장히 심할 거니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고 손실 보지 마시라고 이거 보내드리는 겁니다. 보면 꼭벌 사람만 계속 벌더라고요. 그쵸? 제가 이 영상 내리기 전까지는 문자만 남겨주시면 정보 보내드릴 거니까 제 개인 번호 0102957-8563으로 행운의 숫자 7 포함해서 앞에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. 자, 0102957-8563으로 행운의 숫자 7 포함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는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